뭐라고?
엄마도 윤재 좋아.
아빠는 윤재 싫어하고.
엄마, 아빠도 윤재 좋아. 키도 거.
아빠 윤재 좋아.
엄마 좋아.
엄마도 좋아. 윤재 좋아.
키다.
왜? 윤재. 근데 오늘 이발했네?
아들 키웠잖아. 저기 아들.
응?
저기 아들 키웠잖아.
저기 뭐?
저기 아들 안았잖아.
<laughs> 괜찮아. 저기에서 화났잖아?
응.
아빠 화 안 났어?
하나 저기.
아, 저기에서 화났지. 왜냐면 누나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저기. 또 해도 이제 치워줘야지.
근데 지금은 또 윤재 좋아. 윤재 아빠 좋아?
아침에.
어, 아침에.
삐졌어.
삐했어?
응.
삐졌어, 윤재. <laughs> 이제 밥 먹어. 윤재 이발하니까 이쁘다.
이건 뭐야?
그거 공부하는 거.
이건 뭐야? 이건 내 집인 거?
어.
이건 뭐야?
머리 엄청 잘 잘랐다.
이건 뭐야?
뭐지?
이건.